안녕하세요. 오늘 엔비디아가 장중에 갑자기 급락을 하면서 예, 오랜만에 보는 큰 하락을 보였어요. 삼 점 칠칠 퍼센트 하락하면서 어, 끝났습니다. 자, 엔비디아가 그래도 천백 불은 이제 지켰는데 오늘 삼 점 칠칠 퍼센트 크게 빠지게 된 원인은 실은 여기 블룸버그에서 나온 어, 기사 하나 때문에 엔비디아 주가가 좀 크게 좀 빠졌습니다. 그래서 보면은 어, 유에스 is slowing 어, 에이아이 chip exports to Middle East by NVIDIA 에이엠디. 그래서 이 내용의 어, 주 핵심은 뭐냐? 일단은 그 어, 미국에서요. 미국, 미국은 지난 이천이십삼 년도 음, 시월, 시월 달에, 시월 달에 그 에이아이 관련된, 음, 에이아이 관련된 음, 칩 또는 뭐 accelerator를 하죠. 가속기, 어, 요런 거를 수출할 때, 어, 할 때 뭐가 필요하다? 미 정부로부터 미 정부의 어, export, 어, 수출 허가, 그쵸? 라이센스, 라이센스를 어, 받아야 한다. 뭐 이런 이제 법안을 내놨는데 여기에는 어, 차이나가 포함이 되고 차이나 말고도 여기에 어, Middle East가 예, 포함이 됩니다. 네, 포함이 됩니다. 네, 그러다 보니까는 이제 음, 이 기사 내용으로 인해서 엔비디아가 한 삼 점 칠칠 퍼센트 정도 빠졌는데 그 이제 이런 거예요. 지금 중동으로 이런 에이아이 칩, 음, 또는 가속기를 수출하게 되면은 중동 지역에서 중국으로 흘러 들어갈 수 있다. 아, 이런 우려가 좀 있는 것 같아요. 왜냐면은 또 차이나하고 또 Middle East에 대표적으로 좀 사우디, 사우디하고 유에이이 이쪽으로 지금 수출할 때 라이센스를 얻게 돼 있거든요. 근데 지금 사우디나 유에이이 쪽에서는 에이아이 관련된, 어, 뭐 많은 좀 수요가 좀 필요하고 데이터 센터를 좀 만들어야 하는 그런 프로젝트가 많다 보니까는, 음, 이거에 대한 좀 뭐랄까, 어, 수입 규모가 굉장히 좀 클 것 같아요. 근데 여기에 또 카타르, 어, 카타르도 이제 포함이 됩니다. 근데 이제 문제는 지난번 그 엔비디아 Earnings call. 아, 여기서 이 젠슨 황이 무슨 얘기를 했냐면은 이런 얘기했어요. 그 지금 앞으로 Sovereign 에이아이로 하거든요. Sovereign 에이아이 쪽이 굉장히 클 거다. 아, 그러면서 어, 올해 안에 이내 이내 뭐 high high single digit billion 달러 어, in 매출. 그래서 sovereign 에이아이가 뭐냐면은 각 국가마다 자기네들 에이아이 관련된 인프라를 좀 구축을 하는데, 그쵸? 관련돼서 에이아이 칩 또는 가속기가 필요할 거 아니에요. 그래서 그런 걸 보고 이제 sovereign 에이아이로 하거든요. 근데 이 sovereign 에이아이가 어, 수요가 꽤 많대요. 뭐 우리나라도 에이아이 관련된 인프라를 구축해야 할 거고, 뭐 다른 나라, 나라들도 에이아이 관련된 인프라를 이제 구축을 할 텐데, 그러면은 그 구축이 실은 그 나라에 맞게 구축을 하게 될 거 아니에요. 그래서 그거 관련돼서 지금 엔비디아 관련된 칩이 지금 그 문의가 되게 많고 어, 수요가 굉장히 많아질 것 같다, 이런 얘기를 했어요, 젠슨 황이. 그래서 이제 금액 매출 규모는 음, 올해 안에는 이 정도 될 거다 했는데, 지금 이게 그 블룸버그 기사대로 이 심사, 이거에 대한 심사가 어, 이루어지고 제때, 그쵸? 어, 선적이 안 되게 되면은, 또 라이센스가 혹시라도 안 나오게 되면은 그만큼 매출에 차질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어, 그거, 그거에 대한 우려 때문에 지금 어, 빠졌다고 보시면 돼요. 음. 근데 이제 엔비디아가 수출을 할 수 있게끔 예, 그 에이아이 가속기, 칩 이런 거를 협업을 하고 있었어요. 만드는 거에 대해서 그 차이나하고 차이나하고 그다음에 그 에미 중동 지역에 있는 국가들하고 어 지금 갖고 있는 에이아이 가속기는 안 되고 수출이 가능하게끔, 그쵸, 뭐 스펙을 약간 조정하겠죠. 어, 그런 걸 이제 지난 어, 십일월 이천이십삼 년도 십일월부터 어, 준비해 왔는데, 지금 뭐 별 문제 없이 뭐 저기 미 정부에서 설정한 그 스펙 이내에 수출이 가능하게끔 만들어 놓으면은 수출에 별 문제가 없을 거라고 생각이 됐는데, 갑자기 어, 블룸버그에서 어, 이런 상황이 벌어지고 있다라는 기사가 나오니까 음, 그쵸, 아무 걱정이 없던 예, 엔비디아 수출에 대해서 좀 깨우뚱하게 되는 거죠. 근데 지금 이게 엔비디아만 영향을 받는 게 아니고, 엔비디아 제일 크니까 이제 엔비디아가 언급이 된 건데, 엔비디아, 그 다음에 에이엠디, 그 다음에 인텔, 그 다음에 아직 뭐 비상장 회사가 있는데 어, Cerebras Systems라고 있거든요. 어, Cerebras Systems. 그건 아직도 비상장이에요. 비상장. 음. 비상장. 이런 회사들이 아마 지금 뭐 대상이 되지 않겠나 이렇게 보고요. 문제는 라이센스가 나올 거냐 못 나올 거냐 그것도 있겠지만은 이걸 심사하는데 얼마나 걸릴 것이냐. 그 기간은 <laughs> 정부 뭐 마음대로 할 수 있잖아요. 이게 일주일 걸릴 수도 있고 뭐 일 년이 걸릴 수도, 걸릴 수도 있어요. 어, 우리 좀 심사할 시간이 더 필요하다. 그러면서 계속 미루게 되면은 결국은 엔비디아나 에이엠디, 인텔 이런 수출하는 회사들한테는 매출에 조금 어, 타격이 가겠죠. 그래서 이런 우려로, 그리고 또 엔비디아가 최근에 많이 올랐잖아요. 천 불 찍고 천백 불까지 넘어서면서 조금은 어, 차익 실현을 하고자 하는, 그쵸? 어, 그런 욕구가 되게 좀 많았어요, 시장에서. 그래서 뭔가 계기가 필요했는데 실은 제가 봤을 때 이 블룸버그 기사가 어, 그 계기를 만들어 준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어요. 음. 그래서 이 Sovereign 에이아이, 그러니까 이, 지난번 어닝 콜에서 실은 핵심으로 제가 봤던 부분은 어, 두 가지였어요. 하나는 이 Sovereign 에이아이 부분하고요. Sovereign, Sovereign 에이아이. 왜냐하면 각 국가마다 에이아이 인프라를 구축하는데 그 규모가 어떻게 될지 모르거든요. 근데 규모는 뭐 작지는 않을 거 아니에요. 국가 차원에서 하는 거기 때문에. 그래서 이 Sovereign 에이아이에 대한 그 기대감이 제가 봤을 때 어, 젠슨 황 내, 음, 속으로는 젠슨 황 입장에서는 이게 가장 좀 기대가 큰 것 같아요. Sovereign 에이아이 부분이. 그, 그 다음에 어, 또 눈에 띄었던 게 뭐가 있냐면은 그거였어요. 그 타임라인이에요. 타임라인. 이게 뭐냐면은 어, 우리가 그 피씨용에 들어가는 게임 그래픽 칩, 음, 그 그래픽 카드 있죠? 어, 이 그래픽 카드가 지금 어때요? 이게 매년 어, 신제품이 나오죠. 매년. 음, 일 년이 지나면은 신제품 나오고. 그러니까 이 에이아이 가속기, 에이아이 생성형 에이아이 칩 이런 것도 이제는 어, 스케줄 일정을 그래픽 카드 내놓는 것처럼 매년 업그레이드 어, 사이클을 좀 어, 갖겠다라는 이 포부, 어, 이런 부분이 제가 봤을 때는 어, 굉장히 좀 중요했다. 저는 그렇게 보고 있고, 그게 성공적으로 잘 된다면은 실은 엔비디아한테는 뭐 나쁠 건 없겠죠. 그리고 이 Sovereign 에이아이 부분도 실은 규모가 크긴 크겠지만은 어, 이런 걸 생각하셔야 돼요. 너무 희망회로 돌리면 안 되고, 이 Sovereign 에이아이 관련돼서. 그게 왜 그러냐면 어, 각 국가가 나라별로 어떤 에이아이 인프라를 구축할 때 한 vendor, 그러니까 한 회사의 모든 걸 다 거는 것도 어, 위험 관리 차원에서 그렇게 안 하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물론 지금 엔비디아가 지금 가장 앞서 가고는 있는데 한 나라 입장에서는 어, 위험 관리를 위해서 두세 개 업체를 동시에 쓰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. 음. 하여튼 이 sovereign 에이아이하고 이 그다음에 매년 신형 생성형 에이아이 관련된 뭐 칩이나 가속기를 내놓는 어, 그런 전략이 굉장히 어, 뭐 나빠 보이지 않는다 이런 생각이 들고요. 오늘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